자, 이번엔 두 번째 단원입니다. 어, 열이 들락날락이라고 하는 단원의 제목을 가지고 있고요. 이 단원에서는 우리가 열의 이동 방법에 대해서 같이 학습을 해볼 그럴 예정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용 바로 들어가서 어, 가보시면요. 어, 지난 단원에서 말했듯이 열은 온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가스레인지에서 열은 차가운 냄비로 전달이 되고 있고요. 창문을 통해 온도가 높은 집 안에서 온도가 낮은 집 밖으로 열이 빠져나갑니다. 또한 오븐에서는 열이 음식으로 바로 전달되어서 음식의 온도를 높이기도 한다. 이런 이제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데 어, 말했듯이 항상 온도가 높은 쪽에서 낮은 쪽으로 이동을 하기 때문에 뭐 이런 열의 이동이 우리 이제 어, 현상으로 온도의 변화로 느껴질 수 있게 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단원에서는 이 열의 이동 방법에 대해서 총 세 가지를 이제 같이 한번 배워볼 거고요. 어, 그것을 배우기에 앞서서 어, 관련된 현상 하나를 이야기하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뜨거운 물이 담긴 찻잔에 숟가락을 넣게 되면은 물에 잠긴 부분부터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해서 점차 손잡이까지 뜨거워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말씀을 드리면은요. 여기에 이제 뜨거운 차가 담겨 있는 이제 차, 말 그대로 여기에 이제 온도가 높은 상황일 겁니다. 상대적으로 이제 그 바깥에 있었던 쇠숟가락은 처음에는 이제 온도가 낮은 상태였겠죠. 그쵸? 그래서 이 차에서 숟가락으로 이렇게 이제 열이 이동할 겁니다. 그러면 차를 기준으로 해서 이 아래쪽이 말 그대로 열을 받아서 열을 받아가지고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쵸? 그럼 여기에 이제 점점 서서히 온도가 높아지는 상태로 바뀌게 될 거고요. 반면에 이제 이 위에 공기 중에 있는 숟가락의 그 손잡이 부분은 여전히 온도가 낮을 겁니다. 그러면 상대적으로 이제 온도가 어, 차이가 나게 되게, 되, 되게 되는 거고 이 위쪽으로 이제 열이 또 이동할 수 있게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열을 받으면 입자 운동이 활발해진다라고 이야기를 했다. 어, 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래서 이 뜨거운 물에 담근 직후에 숟가락의 앞부분은 열을 받아서 이렇게 입자 운동이 활발해지는 반면에 어, 이 손잡이 부분은 직접적으로 열을 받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이제 밖에 있었던 상태 그대로 이제 입자 운동이 비교적 둔한 상태였겠죠. 근데 숟가락을 담그고 한참 지나면 이 온도 차이가 발생하면서 열이 이동을 해서 숟가락 부분도 여기 이제 이 아래와 사- 아래의 상태와 같아지는 그런 상태로 변하게 될 겁니다. 이런 식으로 열이라고 하는 게 이제 숟가락 내부에서도 뭐 혹은 이제 물과 숟가락 사이에서도 이렇게 이제 이동한다라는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그래서 여기에도 나왔듯이 열은 이제 뜨거운 물에서 숟가락으로 이동했기 때문에 어 이렇게 점차 뜨거워지는 그런 모습을 어 볼 수가 있다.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얘기할 수 있었고요. 어, 방금 전에 보셨던 이 숟가락 사이에서 어, 물과 숟가락 사이에서 열이 이동하는 그런 이제 방식을 우리는 전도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어, 어떤 식으로 열이 이동을 하는 거냐? 물에서 숟가락 표면으로 열이 전달되면요. 이 부분의 입자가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입자의 진동이 인접한 다른 입자로 전달이 됩니다. 그 결과 주변 입자의 운동이 활발해지면서 열이 이동하는 거죠. 제가 이제 수업 시간에도 이런 예시를 들었는데 어, 우리가 이제 짝으로 앉아 있는 상황에서 옆에 있는 친구가 어, 막 다리를 떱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짝으로 이렇게 앉아 있는데 옆에 있는 친구가 다리를 떨기 시작하면은 여기만 진동하는 게 아니라 이 옆에 있는 책상, 어, 이 친구의 그 다리 떨림을 나도 같이 느끼게 되는 거죠. 이런 방식으로 인접해 있는 그런 입자가 어, 이 열이 전달되는 그런 방식을 전도라고 얘기합니다. 만약에 여기에서 만약에 이제 옆짝이 거리가 좀 벌어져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하면 여기서 이제 어, 백날 다리를 떨어도 나는 그 진동을 사실 직접적으로 느끼기가 어렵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어, 네. 아무튼 이렇게 물질을 이루고 있는 입자의 운동이 이웃한 입자에 차례로 전달돼서 열이 이동하는 현상을 전도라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되려면 입자가 어떻게 되어 있어야 되나요? 당연히 입자가 붙어 있어야 말 그대로 열이 전달될 수가 있겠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이제 전도를 또 설명할 때 우리가 이제 시험지를 넘기는 그런 상황을 이제 예시로 많이 드는데, 우리 뭐 이렇게 이제 어, 책상에 사람이 이렇게 앉아 있고 이 앞, 맨 앞 친구한테 시험지를 나눠주죠. 그럼 이게 전달, 전달, 전달해서 맨 뒤에 있는 친구까지 전달이 됩니다. 근데 만약에 여기에서 중간에 한 명이 결석을 해요. 이렇게. 그러면은 여기서 전달을 해주려고 할 때, 여기서 전달을 해주려고 해도 여기 사람이 없기 때문에 말 그대로 여기 전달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럼 이제 전도가 끊깁니다. 그래서 어, 이 열의 그 이 전도를 통해서 열이 이동을 하려면 입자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어야 되고요. 그 다닥다닥 붙어 있는 상태를 우리는 고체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죠. 그래서 이 전도라고 하는 건 주로 고체에서 일어나는 열의 이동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방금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상황에서 어, 시험지를 이렇게 이제 뒤로 넘겨가지고 맨 뒤에 있는 친구한테 전달을 해주고 싶은데 중간에 두 친구가 결석을 해가지고 어, 요게 다 빈자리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그럼 우리 맨 앞에 있는 이 사람이 나라고 생각을 하고 맨 뒤에 있는 친구한테 이 시험지를 전달을 해줘야 되는데 그러면 어떻게 줄 수 있을까요? 두 가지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첫 번째로는 직접 일어나가지고 시험지를 직접 갖다가 주는 겁니다. 이런 방법이 있겠고요. 아니면 이 시험지를 집어 던져가지고 맨 뒤로 넘겨줄 수가 있겠죠. 그렇죠? 가져다 주는 것과 던져주는 것. 이렇게 이제 두 가지 방법이 여러분들한테 이제 제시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제 열이 전달되는 방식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대류라고 하는 현상이 나오는데요. 네 번째 줄부터 보시면은 물을 가열하면 열을 받는 아래쪽의 입자는 가열되어서 무-, 위로 올라가고요. 위쪽의 물 입자는 아래로 내려와서 가열이 됩니다. 이처럼 열을 얻은 액체나 기체 입자가 이 직접 이동하여 열을 전달하는 현상을 대류라고 이야기합니다. 방금 그 시험지를 직접 가져다가 맨 뒤에 있는 친구한테 갖다 주는 이런 이제 방식의 에너지 전달, 열 전달 방식을 우리는 대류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렇게 되는 이유는 요 아래쪽 이제 가열되는 부분이 따뜻한 그 물이고 이 위쪽에 어, 공기와 맞닿아 있는 부분이 상대적으로 찬 그런 상태가 되겠죠. 우리 이제 앞단원에서, 아, 그 뒷단원에서 열팽창에 대해서 배웠지만 따뜻한 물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밀도가 작고요. 어, 차가운 물 같은 경우에는 비교적 밀도가 큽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차가운 물은 아래로 가라앉고, 어, 따뜻한 물은 위로 뜨게 되는데, 요런 이제 이 물의 흐름, 자연스러운 입자의 흐름을 우리가 이제 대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은 아래쪽에 따뜻하게 열을 많이 가지고 있던 물이 위쪽으로 열을 운반하는 형태가 될 거고요. 반면에 열을 좀 잃어버린 차가운 물은 아래로 내려와서 다시 이제 이 불꽃에 의해서 열을 공급받게 되는 거고요. 그래서 물 전체가 계속해서 이 아래쪽에 있는 불꽃에 의해 들어온 열을 쭉쭉 이제 물 전체에다가 전달을 해주는 방식이 될 거고, 이를 우리는 대류라고 이야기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해가 좀 되셨으면 좋겠고요. 이 대류를 우리가 또 어떻게 이용을 할 수가 있냐면, 어, 냉난방기구를 작동했을 때 대류를 가지고, 대류의 원리를 가지고 효율적으로 좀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기 때문에 이 대류라고 하는 게 잘 일어나려면 대류라고 하는 게 잘 일어나려면 어, 따뜻한 물은 아래쪽에, 차가운 물은 위쪽에 있어야 대류가 잘 일어나게 되는데, 어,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냉난방기구를 우리가 효율적으로 쓰기 위해서는 대류가 잘 일어날 수 있도록 차가운 공기가 나오는 냉방기는 위쪽, 따뜻한, 어, 그런 공기를 만들어주는 난방기는 아래쪽에 설치하는 것이 대류를 잘 일어날 수 있게, 그 냉난방기구를 효율적으로 설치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이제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가 열 전달 방식을 어, 일상에서도 또 활용할 수 있다라는 그런 부분 말씀드릴 수가 있었고요. 마지막으로 아까 시험지를 직접 갖다 줘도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갖다 주는 거 말고 이제 던져서 줄 수 있다라고도, 시험지를 던져서 맨 뒤로 내가 직접 가지 않고 던져서 줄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죠. 그렇죠? 그래서 이 복사, 바로 그런 방식을 우리는 복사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런 현상이에요. 추운 겨울날 난로 앞에 앉아 있으면 금방 따뜻해지는데 누군가가 자기 춥다고 난로를 이렇게 앞에서 가리면 내가 갑자기 이제 차가워지면서, 그쵸? 이 열기가 안 느껴지면서 어, 차갑게 이렇게 이제 몸 상태가 바뀌는 그런 이제 느낌을 느껴보셨을 겁니다. 이것은 이제 열이 다른 물질을 거치지 않고 직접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만약에 시험지를 던져주는 상황에서 중간에 벽이 있으면 그 벽 맞고 떨어지겠죠. 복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중간에 장애물, 방해물이 깔리게 되면은 열이 어, 더 이상 이동하지 못하고 차단되는 그런 이제 현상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대류와 전도와는 달리 물질을 이루는 입자의 운동 없이, 그러니까 입자가 필요가 없습니다. 이 열이 직접 이동하는 현상을 복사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햇빛 아래에서 따뜻함을 느끼는 것도 태양열이 실제로 복사의 형태로 지구로 전달되고 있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고요. 그래서 사실 이제 열이 이동할 때는 이렇게 세 가지 전도, 대류, 복사를 이야기를 해드렸지만 실제로는 뭐 한 가지로만 이동하지 않고 어, 한 번에 두세 가지 방법을 동시에 활용을 해서 이동하는 경우가 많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해주면서 이 열 전달 방식에 대해서 어, 전- 정리를 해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전도, 대류, 복사 어, 잘 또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